어, 네, 먼저 이렇게 좀 큰 자리에 불러주셔서 좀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고요. 어, 네, 오늘 해야 될 이야기는 대학생들의 어, 정치 세력화와 지금 현실에 대한 이야기 같이 해보고자 합니다. 어, 왜 이십 대 대학생들의 정치 세력화가 필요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면은, 어, 우리 이십 대들은 지금까지 사회를 이끌고 변화를 주도해왔던 좀 리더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고액 연봉이나 아니면은 명성을 갖춘 사람들이 많은 세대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안정된 직장이나 좀 안락한 가정이 있지도 않고, 어, 그러니까 심각하게 이야기하면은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결여되어 있고 좀 하루하루 살기 그리고 자기의 앞날을 위해 살아가기 바쁜 좀 세대인 것 같습니다. 어, 돌아보면은 공장, 공장에서 찍어내는 듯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의 교육과정을 지나왔고, 이제는 한국 사회에서는 기본 조건이 되어버린 그 대학에 가기 위해서 고액의 등록금을 내고 사 년 동안 또 대학 교육을 받습니다. 어, 대학을 받, 대학 교육을 받고도 다시 우리 사회에 진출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정규직을 비롯한 안정적인 일자리가 아니라 인턴이나 비정규직으로 표현되는 불안정한 일자리들이 우리의 앞날을 어, 기다리고 있고, 그런 현실에서 직장에 취업한다 하더라도 자기 전공이나 자기가 잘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직장 상사의 좀 잔심부름이나 잡 실무들을 많이 처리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런 현상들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리고 분단된 조국에서 어느 세대나 좀 착취받고 어렵겠으나 우리 젊은 세대들은 그, 그 중에서 우리 특히 대학생들은, 어, 이런 것들을 많이 바꿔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렵게 그리고 어려운 조건에서 살아가고 있다면은 좀 새로운 사회에 대한 지향이 어느 세대보다도 강렬할 것이라고 생각되겠는데, 어, 오히려 이런 이십 대들이, 어, 정치에 무관심하고 정치에 가장 가깝지 않은 세대가 되어 있는 게 좀 우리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런 것들이 정치로부터는 얻을 것이 없다, 그리고 정치는 전문가들이 하는 것이다라는 그 인식을 만들었던, 어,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보수 정당들과 그리고 미국, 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제국주의 그리고 신자유주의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학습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에서 사회적 교육 또는 정치를 비롯한 좀 사회 전반에 대한 문제들을 이야기할 수 없게 만들었던 우리 교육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고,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 마르크스가 누군지 배우지 않았던 현실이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십 대 투표율이 한 삼십 퍼센트만 나와도 투표를 많이 했구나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고, 이십 대가 조금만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정치에, 어, 이렇게 정치, 정치적인 활동을 하면은 더 많은 언론들과 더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관심을 갖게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러한 결과가 좀 우연하게 생겨, 우연하게 만들어진 것들이 아니라, 어, 이십 대, 이십 대까지 오는 과정에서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 교육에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좀 공통되게 그리고 일관되게 있는 그 일부 세력과 부와 권력을 독점하고 있는 세력들의 어, 이데올로기가 많이 작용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남사회에서 민중정권이 단 한 번도 수립되지 않은 정권에서 어, 그동안 보수 세력들은 어, 그들의 요구와 이익에 맞게 사회의 모든 것을 통제하고 그리고 정권을 잡았던 이들에게 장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많이 떨리는데. 네. 어, 그래서 좀 이런 현실들을 쭉 이야기했었는데 좀 분위기를 바꿔서 네, 이제 우리 이십 대 대학생들의 역할과 앞으로 어떤 행동들을 펼쳐나가야 될지를 같이 이야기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회에서 이십 대들에게 걸린 문제를 개선할 것을 요구하고 압박해나가는 직접적인 활동들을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이십 대들이 사회나 정치에서 소외되는 것은 의도된 것이기도 하지만 이것을 더욱 고착화시키는 것은 이십 대가 스스로 행동하지 않고 요구, 요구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바로 지난 선거까지도 이십 대들은 투표장에 가지 않으니까 이십 대들을 찾아가지 않는다는 정치인들의 그런 이야기들이 단순하게, 어, 이십 대들 무시하고 그런 것들이 아니라 실제로 이십 대가 그만큼의 정치적인 힘을 가지고 있지 않고 이십 대가 그만큼 정치 역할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버려, 버려졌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이십 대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힘을 모으고, 어, 단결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집회나 대중운동들을, 어, 대대적으로 벌여나가면서 이런 사업들을 일상적으로 펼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하게 구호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어, 알바, 아르바이트 비가 싸다, 아니면은 뭐 등록금이 비싸다, 대학생들의 문화휴식 공간이 없다, 아니면 생활비들이 뭐 너무 높은 고액의 생활비들이 문제다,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연관시키면서 이 문제들이 다양하게 정치적 요구와 결합될 수 있도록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이것은 단순하게 일상적인, 아, 이건 단순하게, 어, 구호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선전 사업을 자주 하고, 어, 많은 조직 사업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일상적으로 이뤄지, 이뤄지는 실천들이 네, 조직화된 강력한 힘으로 발전되고 또 본질적인 해결책에 접근하는 요구로 되기 위해서는, 어, 그 구심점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면 한대련과 같은 대중조직이 있, 있고요. 네. 그래서 올해 가장 중요한 정치 일정도 한대련에서 잡고 있는 정치 일정도 바로 대통령 선거를 가장 크게 잡고 있습니다. 한대련은 올해 대선에서도 우리 한대련은 올해 대선에서 적어도, 어, 지금 이명박 대통령과 같은 대통령을 다시 뽑지 않, 뽑히지 않도록 좀 열심히 투쟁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진보적 정권 교체를 이뤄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생들의 요구를 담고 있는 교육 대통령 그리고 민주 대통령을 만들어내는데, 어, 그 역할과 책임을 가장 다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한대련은 그래서 우리 한대련 중심으로 한 우리 그 한국사회 대학 운동 세력들은 단순하게 학생회나 단체의 힘으로 이것들을 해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아니면은 기성 정당들에 기대서 우리, 대, 우리 대학생들 현안을 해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어, 이십 대 스스로가 자신의 문제를 인식하고 그, 네, 인식하고 대학생들 스스로 자기의 문제에 그 싸움의 주체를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한 활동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진짜 진정한 이 사회에서 우리 이십 대들이 역할을 해내고 이십 대들이 정치 세력화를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남은 기간도 열심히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어, 네. 그리고 아까 또 많은, 아까 앞에서도 많은 분들이 좀 이야기해 주셨었는데, 어, 이천십이 년 대선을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쨌든 진보정당의 단결과 단합인 것 같습니다. 어, 앞에 좀 많은 분들이 이야기했던 거와 조금 다른 견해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지만, 싶은데, 네. 어, 저는 그 이천팔 년과 이천십이 년 돌아보면서 한국 사회에서 진보정당이 어떻게 성장해왔고 어떻게 분열되어 왔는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이천팔 년에, 네, 이천팔 년에도 그때도 당과 우리 동지들과 가치들, 가치를 같이 지키지 못했고 나갔던 세력들이 있었고, 그 세력들이 다시 한번 이천십일 년에 어, 대통합을 이루면서 다시 한번 이천십이 년 선거를 준비하기 위해, 어, 차이, 서로, 서로 간의 입장의 차이와 견해의 차이가 있지만 진보적 정권 교체, 진보적인 우리 사회 만들기 위해 많은 힘을 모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도 다시 한번, 어, 이건 모든 대학생들의 의견은 아니겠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대학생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천십이 년에도 마찬가지로 진실보다 거짓을 더 많이 이야기하고 단결보다, 단결보다 분열을 이야기하고 동지보다 의원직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모두가 그렇진 않았겠지만 이천십이 년 진보정당이 분열되고 있는 현실에서 단순하게 이거를 이렇게 바라볼 것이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대선까지 남은 기간 동안 힘을 모아나가야 될 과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서로의 잘잘못을 가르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하고 이천십삼 년부터 펼쳐지는 새로운 세상에서 진보적인 이야기들과 진보적인 담론을 쏟아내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힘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 대학생들도 많이 노력할 것이고 앞에 계신 선배님들도 많은 고민들이 있겠지만 함께 힘을 모아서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예, 아, 갖고 계십시오.